아, 또다.
문어야, 문어! 들어, 들어! 들지마, 들지마! 오!
오,
나이스! 사이즈는 작아도 허대표 한 마리 잡았네. 예. 더 줘. 오! 으이자, 허대표! 나이스! 좋았어, 허대표!
오,
힘들지?
어.
잘하고 있어! 갸뿌! 다 왔어, 거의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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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 오, 사이즈 좋아! 그렇지! 오, 나이스! 아, 허대표가 한 마리 또 괜찮은 한 마리 했습니다.
아, 안 돼.
줄 줘!
아,
줄 줘. 주고 가만히 있어. 흔들지 말고. 그 다음에 내린 다음에 한 번에 좀 한번 쑥 뽑아봐. 그렇지! 문어라고! 줄 줘! 줄 줘! 그래! 왔어, 왔어! 갸프! 거봐! 줄 줘야 돼, 이거! 좋았어! 할만해? 할만해?
아니,
아, 할만해 했더니 아니!
아니.
<laughs> 아니! <laughs>
다 왔나? 아니, 보라색.
다 왔어, 거의. 파란 줄 올라오면 거의 다 온 거야. 그렇지!
어.
그렇지!
아.
그래도 즐겁게 재미나게 갑니다. 예, 먹을 맛이, 예, 사이즈 좀 갖고, 예, 예, 갑니다. 자, 여러분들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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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